저기 오늘 초면에 좀 그런데 닥치세요. 예. 자.
한 10년 전에 울산 현대고 나오셨잖아요.
네. 네.
그 결혼식이 있었는데 사회를 보셨어요.
아, 울산에서?
엄모 씨 아시죠? 기억나세요? 그때는 조금 무명이 있었어요. 네. 아니, 본인이 무명이라고 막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사회를 봤지.
아, 그래요?
본인이.
제가 그때 갔는데 이쁜이 꽃분인가 그 노래.
야, 이거 어떡하냐?
아유, 아니 제가 근데 와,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웃긴 사회를 처음 봤었어요, 진짜.
한번 불러주세요.
그때부터.
네, 2012년쯤인가?
그때부터 웃겼구나.
그때 노래랑 세트로 다닐 때네.
행사를 세트로 다닐 때.
Oh my love 나의 이쁜이 꽃분이 행복하게 사세요 꽃분이.
아니 근데 아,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기억나네. 관객들이 쌓였거든요. 근데 혼자 그 한 시간을 끌고 가시더라고요. 와. 제가 멱살 잡고 분위기를 끌고 가시는데 제가 진짜 대스타가 될 줄 알았어요.
싸한데. 분위기가 싸한데.
야, 왜 내 얼굴이 빨개지냐 이거.
아, 예.
야, 진짜.
아, 더운 거 맞지, 날씨? 아, 날씨 더운 거는 맞지?
더워.
아, 왜 이렇게 에어컨 안 틀어? 아우, 야, 이거 굉장히.
아, 죄송합니다.
뭐, 요새 뭐 내 특검 하나? 아우, 덥다, 더워. 네, 장례 정리하고요. 야, 나의 또 기준제압 들어가네.
아니요, 저는 진짜 와.
아킬레스건 잘 건드리네.
<laughs>